7330 7330 일주일에 3번 이상 하루 30분 함께 운동해요. 인생은 즐겁게 신나게, 운동은 우리들의 친구. 생활체육 현장엔 언제나 활력이 넘쳐요. 가슴 펴고 힘차게 뛰어 모두가 행복할 수 있어. 언제 어디서나 손쉬운 스포츠 7330 7330 7330 일주일에 3번 이상 하루 30분 함께 운동해요. 건강과 행복을 느껴요. 운동은 우리들의 친구. 생활체육 현장엔 언제나 웃음이 넘쳐요. 아무리 바쁘고 지쳐도 건강은 건강할 때 지켜. 언제 어디서나 신나는 스포츠 7330 7330 7330 일주일에 3번 이상 하루 30분 함께 운동해요. 7330 7330 일주일에 3번 이상 하루 30분 함께 운동해요. 7330 7330 일주일에 3번 이상 하루 30분 함께 운동해요. 일주일에 3번 이상 하루 30분 함께 운동해요.
종합 1위입니다. 38,675점을 획득해서 대한민국 생태수도 일류 순천을 만들어가는 순천시 선수단입니다.